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지금 대통령 경비단원에서 불만이 폭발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 이전을 무리해서 강행하다가 단원들은 짐짝 사이에서 쉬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수백 수십 명이 이런 곳에서 의자만 앉아놓고 쉬고 있고 낡은 폐건물 3층짜리 하나 있는 거 보고 여기서 생활하는 게 맞나? 이런 관계자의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휴게실 내부에서 악취가 계속 나고 있고 오죽하면 내부 호칭은 식초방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누워서 쉴 수 있는 휴게실의 침상도 30여 개밖에 안 되는데 한 개 대대가 120명 안팎인 점을 감안하면 턱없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눕는 게 현실이란 거고요. 너무나 열악한 내부 환경에 지휘부는 도대체 뭐하나 이런 불만이 폭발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죠. 용산 이전하고 모든 청와대 인력도 그렇겠지만 101단은 정말 참담해서 절대 오지 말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용산에 휴게 공간이 부족하니 청와대 가서 쉬라는 얘기까지 나왔다고 하는데 이런 불만이 폭발하자 뒤늦은 설문조사를 했다고 하는데요. 당연히 반응은 싸늘할 수밖에 없죠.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도 경찰들 수백 명이 피해를 보고 있다. 이런 와중에 대통령은 부인 김건희 씨랑 나들이 사진 찍어서 공유하고 있고 할 말을 잃었단 반응까지 나오고 있죠. 게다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최근 열린공감TV에서 대낮부터 술 먹을 생각에 신났던 술통령 1차 술 파티까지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각계각층의 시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데 저렇게 술만 마시고 다니는 걸 어떻게 납득하란 말입니까? 게다가 배우 송강호 씨 축전에 변호인과 택시운전사를 빼서 이 또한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밀양, 박쥐, 기생충 등의 영화라고 내용을 적어놨는데 중요한 건 1000만 이상 관객을 동원한 변호인과 택시운전사가 빠지는 게 말이 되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영화 변호인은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이야기고 택시운전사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을 다룬 영화라서 그래서 뺀 거 아니냐 이런 합리적 의심까지 계속해서 온라인상을 통해 확산되고 있는 겁니다. 저렇게 무책임하고 무개념하고 무능한 윤석열 대통령이 조국 전 장관 가족을 말 그대로 도륙내면서 저 위치까지 간 거 아니겠습니까? 최근 중앙일보 단독 보도로 조민 씨의 동료 탄원서가 공개됐습니다. 조민 양은 그 누구보다 의사라는 직업에 열정적이고 헌신적이며 소명의식을 갖고 일하는 의사였다. 조민 선생님은 치열하게 성실하게 수련의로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학교 측에 제출된 동료들의 탄원서 내용 중 일부가 공개된 거죠. 이에 많은 시민들도 조국과 그의 가족들의 명예회복을 바란다. 그리고 반대로 한동훈의 딸 그리고 김건희도 당연히 조국 가족만큼 압수수색하고 수사받아야 된다. 최성해의 입만 바라보고 여기까지 왔는데 검찰과 언론 사법부가 어떤 책임을 지고 있는 겁니까? 이런 상황이니 시민들이 할 수 있는 건 그대가 조국을 직접 보고 주위에도 알리고 입소문 내는 게 가장 현실적으로 돕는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평점 9.92로 1위를 차지한 데다 누적 관객 수는 17만 명을 돌파했죠. 20만도 훌쩍 넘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최소한 100만은 가야 된다는 얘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 공감도 순으로 보더라도 가슴이 먹먹하고 심장이 터질 것 같다. 법과 원칙, 공정과 상식이 조국에게만 적용되지 않았다. 대한민국의 민낯을 알고 싶다면 꼭 봐야 된다. 덧붙여 윤석열 패거리를 비롯한 기득권 카르텔의 만행까지 그대로 담겨있는 상황이죠. 이외로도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도 계속해서 욕설까지 퍼부으면서 괴롭히는 시위단체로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문재인 전 대통령 측은 이에 대해서 고소장 접수를 검토 중이라 하고요. 원색적인 욕설이 담긴 영상까지 공개됐습니다. 문제는 문재인 전 대통령 일가뿐만 아니라 주민들까지 일상이 파괴되고 건강한 삶마저 위협받고 있는 상황이죠. 저렇게 반복적으로 행해지는 반이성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알려서 우리 사회가 정면으로 이 문제를 다루길 바란다는 마음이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이에 대해서 자제하라고 목소리를 높여야 정상 아니겠습니까? 가만히 방치해두고 있는 게 정상적인 상황이냐고요. 심지어 이에 대해서 현 정부가 방치하는 게 아니라 조장하는 거다. 안 그럼 이럴 리 없지 않냐. 임기 끝난 대통령 사저 앞에서 난동을 부려도 대통령도 국무총리도 법무부도 경찰청도 못 본 채 할 거냐. 이게 나라냐. 이런 지적까지 나오고 있고요. 이런 와중에 언론에선 되도 않는 얘기를 그대로 인터뷰랍시고 따옴표로 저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저런 막말들을 그냥 쏟아내는 사람을 인터뷰할 가치가 있습니까? 이외로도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침해 발언을 해서 논란에 있어야 했던 김승희 복지부 장관 후보, 최근 단독 보도가 계속 터지고 있죠. 갭투기 혈통이란 얘기까지 나온 데다 최근엔 모친 건보료 체납 논란, 그리고 막말 논란까지 계속해서 터지고 있습니다. 막말 논란은 법안 소위 당시 민주당 의원들을 향해 쏟아냈던 내용들이고요. 이에 대해서 정부를 비판하고 견제해서 저런 행동을 한 거다라는데 누가 보더라도 상식선에서 납득하기 어렵죠. 당장 사퇴하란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고요. 인성에 문제가 있는데 복지부 장관을 한다? 택도 없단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외로도 박순애 후보자도 지금 이런저런 논란이 하나둘씩 터지고 있는데요. 이런 사람이 어떻게 교육부 장관을 하냐는 얘기가 나오는 중인데 추가적으로 어떤 내용이 전해지는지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